열왕기하 3장 13절부터 20절 말씀, 마음을 집중하시고 함께 읽어보십니다. 엘리사가 이스라엘 왕에게 이르되 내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당신의 부친의 선지자들과 당신의 모친의 선지자들에게로 가소서 하니, 이스라엘 왕이 그에게 이르되 그렇지 아니하니이다. 여호와께서 이 세 왕을 불러 모아 모압의 손에 넘기려 하시나이다 하니라. 엘리사가 이르되 내가 섬기는 만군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만일 유다의 왕 여호사밧의 얼굴을 봄이 아니면 그 앞에서 당신을 향하지도 아니하고 보지도 아니하였으리이다. 이제 내게로 거문고 탈 자를 불러오소서 하니라. 거문고 타는 자가 거문고를 탈 때에 여호와의 손이 엘리사 위에 있더니 그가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이 이 골짜기에 개천을 많이 파라 하셨나이다. 여호와께서 이르시기를 너희가 바람도 보지 못하고 비도 보지 못하되 이 골짜기에 물이 가득하여 너희와 너희 가축과 짐승이 마시리라 하였나이다. 이것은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작은 일이라. 여호와께서 모압 사람도 당신의 손에 넘기시리니 당신들이 모든 견고한 성읍과 모든 아름다운 성읍을 치고 모든 좋은 나무를 베고 모든 샘을 메우고 돌로 모든 좋은 밭을 헐리이다 하니, 아침에 되어 소제 드릴 때에 물이 에돔 쪽에서부터 흘러와 그 땅에 가득하였더라. 아멘. 우리 인생을 살다 보면은 크고 작은 문제들을 겪게 되죠. 그런데 문제가 있다는 것은 또 답도 있다는 거예요. 만약에 답이 없다면은 문제도 되지 않는 것입니다. 그러나 문제가 있는데 사실 우리는 연약하기 때문에 답을 알지 못하는 경우가 많아요. 답이 없는 것이 아니라 답을 모르기 때문에 답이 없는 것처럼 여겨지는 것이에요. 마치 인생에 길이 있어도 길을 알지 못하면 길이 없는 것과 같이 느껴지는 것과 같은 것이죠. 이미 예수님이 우리의 길이 되어 주신다고 말씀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예수님을 만나지 못하면은 인생의 길을 제대로 찾을 수가 없는 것과 마찬가지예요. 그렇다면은 이 오늘 성경에도 보면은 우리 성경 속에는 늘 어떤 문제가 있으면 문제에 대한 어떤 답을 주시는가? 물론 이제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답을 모르니까 답답하기도 하지만 사실 인생에 정해진 답, 정답은 없습니다. 그러면 답이 없는 것일까요? 최고의 답은 하나님이 주시는 응답, 그 응답이 최고의 답이에요.
그리고 성경은 우리에게 응답을 주시는 책입니다. 그런데 이제 오늘 이 본문에도 보면 그 어떤 문제가 지금 풀리고 있는가? 근데 여기에 이 배경은 앞에서도 쭉 설명한 것처럼 북왕국 이스라엘의 아홉 번째 왕 여호람, 예, 그는 물론 그 아버지 아합처럼 그렇게 악하지는 않았지만 그렇더라도 여호와 보시기에는 악했다. 아버지 아합은 최악의 왕이었지만 그는 좀 덜 악한 왕, 차악의 왕, 그래도 여전히 악한 존재임은 성경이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그 여호람 통치 시대에 그 모압이라고 한 나라가 그의 그 속국이었는데 그 아버지 아합이 죽은 다음에 그 모압이 배반하였다 그랬어요. 그래서 이 여호람이 그 모압을 치기 위해서 남유다의 여호사밧 왕과 합세하고, 또 여호사밧 왕은 또 그 자기 속국에 있는 에돔 왕과, 그러니까 세 왕이 합세한 거죠. 북왕국의 여호람, 남왕국의 여호사밧, 그리고 에돔의 왕, 그 세 왕이 연합해서 이 모압을 치러 가는 중이죠. 그런데 지난 시간 말씀처럼 7일을 가던 중에 결국 마실 물이 없다는 걸 알게 된 거예요. 군사들뿐만 아니라 가축들, 그 말들. 그러니까 이 전시에 마실 물이 없다고 하는 게 얼마나 그게 낭패입니까? 근데 이때 그래도 남쪽 여호사밧 왕이 이제 묻는 것이죠. 혹시 우리가 물을 만한 여호와의 선지자가 있는가? 그렇게 해서 만나게 된 사람이 이제 엘리사 선지자예요. 여기 이제 엘리사 선지자, 오늘 13절을 보시면 엘리사가 이스라엘 왕에게 이르되, 그 이스라엘 왕이 여호람이죠. 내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여러분, 오늘 제목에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이렇게 정했어요. 상관이라는 것은 서로 관계되는 거예요. 서로의 관계. 그게 상관이죠. 여러분이 우리가 서로 상관관계를 맺고 산다고 하는 것이 만약 아무 상관이 없다면은 이렇게 여기에 모든 일이 서로 연결이 안 되면은 협력도 안 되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 엘리사는 그 북왕국 여호람 왕을 지금 꾸짖는 내용으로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말하기를 당신의 부친의 선지자들과 당신의 모친의 선지자들에게 가소서, 그들에게 물어보라는 거죠. 그러면 당신의 부친이 누구예요? 그 아합 왕이에요. 당신의 모친은 가장 악한 왕비였던 이세벨. 그들이 섬겼던 게 바알과 아세라인데 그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들에게 가서 물어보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 엘리사 선지가 아주 냉정하게 이 여호람을 지금 책망하는 내용입니다. 그랬더니 이스라엘 왕이 또 엘리사에게 호소하기를 그렇지 아니하나이다. 여호와께서 이 세 왕을 불러 모아 모압의 손에 넘기려 하시나이다. 지금 마실 물이 없어서 지금 쩔쩔매고 있는 상황인데 여호람이 볼 때는 하나님이 우리 세 왕을 모압에 넘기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그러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이 여호람은 하나님을 탓하는 거예요. 근데 그에 반하여 여호사밧은 그래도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왕이었기 때문에 지난 시간에도 이제 그 여호와의 선지자를 찾았던 것처럼, 그런데 그 다음 여기에 14절 보면은 엘리사가 그에 대한 언급을 하는 거예요. 엘리사가 말하기를 내가 섬기는 만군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만일 유다의 왕 여호사밧의 얼굴을 봄이 아니면 그 앞에서 당신을 향하지도 아니하고 보지도 아니하시리이다. 이게 무슨 말씀입니까? 여호사밧, 남왕국의 여호사밧 왕의 얼굴을 봄으로써, 그러니까 그의 얼굴을 봄으로써라는 거면 그의 체면을 살려주느라고 내가 당신을 향하고 있는 것이다. 그러면 당신 때문이 아니라 여호사밧을 봐서 내가 지금 만나주는 것이다. 그러는 것이죠. 지금 여기 두 왕이 비교되는 거예요. 여호람은 하나님을 저버린 왕, 악한 왕이지만은 그나마 여호사밧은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아는 그 왕을 봐서라도 지금 이 문제를 하나님이 이 엘리사를 통해서 해결해 주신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여기 여러분, 우리 문제는 하나님께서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그 사람을 통해서 지금 이 일을 풀어주신다는 내용이죠. 그러면서 여기에 15절, 이제 내게로 거문고 탈 자를 불러소서. 그런데 그 거문고를 탈 때에 하나님의 손이 엘리사 위에 있었다.
근데 이제 물론 거문고라고 하는 거는 그냥 순종의 여부를 확인하는 뿐이지 거문고 자체의 능력은 아니죠. 그러나 어쨌든 이 거문고를 탈 때에 여호와의 손이 엘리사 위에 있었다. 이 사실이 중요한 것입니다. 또 그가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이 이 골짜기에 개천을 많이 파라 하셨나이다. 하나님이 명하신 대로 이 골짜기에 개천을 많이 파시오. 그러니까 개천이라는 거는 그 일종의 웅덩이를 파라는 거예요. 근데 우리나라는 그래도 비가 자주 내리는 나라지만은 이 근동은요, 날씨가 건기 우기가 아주 뚜렷해요. 그러니까 우기 때는 비가 내리지만은, 자주 내리지만은 건기 때는 비가 전혀 안 내리는 곳이에요. 지금 이 상황은 물을 구할 수 없다고 하는 것은 건기란 말이에요. 비가 안 내리는 때인데 거기에 개천을 파라, 골짜기에 개천을 많이 파라. 그 까닭은 거기에 이제 물이 이제 솟아나게 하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뜻을 이제 전한 것입니다. 그렇게 명령을 했을 때 17절 여호와께서 이르시기를 너희가 바람도 보지 못하고 비도 보지 못하되, 지금 건기이기 때문에 이 바람이 불고 그러면 구름이 몰려와서 비가 내리는데 지금은 비가 내리지 않는 건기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그런 상황이에요. 그런데 이 골짜기에 물이 가득하여 너희와 너희 가축과 짐승이 마시게 될 것이다. 지금 이들이 문제에 봉착해 있는데 그 문제를 하나님이 해결해 주시겠다는 거죠. 그들이 할 수 있는 거는 그 말씀을 순종하는 것밖에 없는 것이에요. 네, 그렇게 해서 골짜기에 개천을 많이 파면은 거기에 물이 가득하게 하겠다는 것이에요. 그리고 결국 그들과 그 군사들과 가축과 짐승이 마시게 될 것이다. 문제를 해결하는 길을 열어주신 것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설명 18절이에요. 이것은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작은 일이라. 그건 무슨 뜻이에요? 인생이 자기 문제 앞에서는 엄청나게 이게 큰 일처럼 여겨져도 하나님이 보실 때는 이거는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죠. 사소한 일이라, 작은 일에 불과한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때로는 감당하기 어려워서 쩔쩔매지만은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하나님이 풀어주시면은 하나님이 보실 때는 그 일이 크지 않은 일이에요. 작은 일에 불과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늘 내 입장에서 그를 바라보고 판단할 것이 아니라 모든 것을 만사를 성취하신 하나님 앞에 우리 문제를 내어놓아야 돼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 문제를 해결해 주시도록 맡겨드려야 된단 말이에요. 그럼 우리의 믿음이 아주 절실히 필요한 거예요. 여기서 지금 이 문제에 대한 하나님이 우리에게 알려주신 것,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작은 일이라 여호와께서 모압 사람도 당신 손에 넘기리니. 지금 이 문제만이 아니라 모압과 전쟁으로 나는데 그 전쟁도 이기게 해주시겠다는 약속을 주시는 거예요. 이들에게 지금 문제는 모압과의 싸움에서 이기는 거예요. 그런데 그 과정 중에 문제는 물이 없는 것이에요. 근데 하나님은 이 여호사밧 왕을 봐서, 그의 얼굴을 봐서라도 이들에게 은혜를 베푸셔서 물 문제만이 아니라 지금 이들이 이루고자 하는 모압과의 전쟁도 승리하게 해주시겠다. 그렇게 응답을 주시는 것이죠. 이 문제와 저 문제를 다 해결해 주시겠다는 거예요. 우리의 문제가요, 지금 당하고 있는 문제만이 아니에요. 참 산 넘어 산이라고. <laughs> 인생이 때로는 첩첩산중 아니에요? 산을 넘으면 또 하나의 산이 기다리고 있고, 문제가 하나 풀리면 또 다른 문제에 또 봉착하게 되고, 끊임없이 우리에게는 이런 계속 문제가 생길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여기서 지금 이들이 지금 힘든 상황의 문제뿐만 아니라 앞으로 있을 문제까지도 하나님이 그거 함께 하시겠다, 그것도 해결해 주시겠다. 그러면 우리 인생이 얼마나 든든합니까? 그래서 하나님을 경험함이 많을수록 하나님께 대한 신뢰도 더 커지는 거예요. 그는 다시 표현하면은 간증이 많을수록 하나님께 대한 신뢰는 절대적인 거예요. 우리가 믿음으로 하나님을 경험하면 경험할수록 하나님을 더 의지하게 되는 거예요. 지금 이 중심에는 하나님이 엘리사를 통해서 여호람 때문이 아니라 여호사밧을 보아서 지금 그리하고 있다 하는 것이죠. 네, 여기서요. 네, 20절을 보시면 아침이 되어 소제 드릴 때에 물이 에돔 쪽에서부터 흘러와 그 땅에 가득하였더라. 네, 약속이 어떻게 이루어지는가? 아침 소제 드릴 때 응답이 이루어졌다. 그런 거예요. 물이 가득하게 된 거는 아침 소제 드릴 때라면. 이게 소제라는 거는요, 제사의 하나죠.
그 소재라, 아침 소제라는 걸 오늘 우리의 이해하기 쉬운 걸로 하면 이 새벽 기도가 아침 소제예요. 아침에 드리는 제사, 아침에 예배, 새벽 기도. 예수님도 새벽 기도를 그래서 얼마나 귀하게 여기셨는지 한번 확인합시다. <laughs> 마가복음 1장 35절 우리 함께 읽어보십니다. 새벽 아직도 밝기 전에 예수께서 일어나 나가 한적한 곳으로 가사 거기서 기도하시더니. 그래서 예? 새벽 아직도 밝기 전이면 이게 새벽 기도예요. 예? 아무도 오지 않는 한적한 곳, 오직 하나님 아버지와 예수님. 오늘 우리도 아버지와 나 사이에 이 가장 중요한 시간, 이 새벽에 여기 한적한 이곳에서 예수님도 기도하셨다는 것처럼 우리도 기도하는 거예요. 지금 여기 본문에 보면 아침 소제라고 하는 이 새벽에 응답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새벽 기도의 응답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새벽에 하늘을 열어주시기 때문에 새벽에 여러분이 진심으로 하나님과의 이 말씀의 약속을 믿고 간구할 때마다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큰지 몰라요. 그 우리가 삶 속에서 늘 경험해야 되는 거예요. 자, 오늘 이 말씀, 그래서 우리는 이 아침 소제 드릴 때 물이 그 땅에 가득했다. 즉 아침 소제 드릴 때 응답이 이루어졌다. 오늘 우리 새벽의 제단이 응답을 주시는 시간이라는 것을 기억하시란 말이죠. 오늘 제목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상관이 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걸 예수님도 강조하셨어요. 이번에는 우리 한번 요한복음 13장 8절 말씀을 함께 읽어봅니다. 베드로가 이르되 내 발을 절대로 씻지 못하시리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너를 씻어주지 아니하면 네가 나와 상관이 없느니라. 예수님이 십자가 지시기 전날 밤에 최후의 만찬을 하시죠. 그리고 수건을 허리에 동이신 다음에 제자들 발을 씻기시는데 베드로 차례가 오니까 베드로가 아주 아주 질색을 한 거예요. 그러면서 베드로가 어떻게 선생님이 감히 내 발을 씻어주십니까? 그런 내 발은 절대로 씻지 못하리이다. 그럼 베드로는 그래도 스승에 대한 존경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말했지만은 그때 예수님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의 발을 씻어주지 않는다면은 너와 나는 아무 상관이 없다. 그 발을 왜 씻어주신다는 거예요? 베드로, 예수님 상관, 서로 관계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발을 씻어주시는 거예요. 여기서도 예수님이 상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오늘 이 본문의 제목처럼 네가 발 씻기를 거절한다면 너하고 나하고 아무 상관이 없다. 그렇다면은 이 상관, 서로 관계되는 건 뭐예요? 이게 축복의 통로로 연결되는 것. 응답은 그런 상관 속에서 오는 거예요. 서로 관계를 맺기 때문에. 어떤 관계입니까? 요한복음 15장 15절에 보면은 예수님이 우리와 어떤 관계인 걸 말씀하세요. 이제부터는 너희를 종이라 하지 아니하고 친구라 하였노니 그러므로 내가 내 아버지께 들은 모든 것을 너희에게도 알게 하였음이라. 그런 거. 이전에는 우리가 죄의 종노릇 했었는데 이제는 예수님이 종으로 삼은 게 아니라 너희를 친구라고 할 것이다. 친구 삼아 주셨다는 거예요. 친구 관계를 맺었기 때문에 하나님 아버지께 들은 모든 것을 친구인 우리에게도 다 알려주시겠다는 거예요. 그게 성경의 말씀이죠. 왜요? 그런 관계가 있기 때문에. 친구 관계니까. 참 좋은 나의 친구 관계니까. 이거 얼마나 큰 복입니까? 그 친구 맺으신 예수님은 하나님을 일컬어 아버지라는 사실도 그 아버지 관계를 맺게 해주셨어요. 그런데 예수님을 친구 삼은 우리는 성령님은 또 우리를 보혜사, 보호해 주시고 은혜 베푸시고 가르쳐 주시는 보혜사, 가르쳐 주시는 분이 뭐예요? 스승이죠. 아니 그러니 예수님이 나를 친구 맺어주시고 하나님은 아버지라고 관계를 맺게 하시고 성령님은 나를 가르쳐 주시는 스승이라고 관계를 다 맺게 해주신 거예요. 그게 상관관계예요. 아버지와의 관계, 예수님과의 관계, 성령님과의 관계. 그 관계의 복이에요. 그게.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잘 생각하셔야 돼요. 내가 과연 무슨 상관이 있는가? 그 상관이 내가 믿어줘야지 되는 거예요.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와의 상관, 예수님은 참 좋은 친구와의 상관, 또 성령님은 나를 가르쳐 주시는 스승님으로서의 상관, 서로 관계 맺기를 하는 거예요. 그게 복이에요. 관계의 복. 그럼 하나씩 하나씩 묵상해봐요. 얼마나 얼마나 감사한 일인가. 자격 없는 나에게. 예? 비록 세상에서는 아버지를 잘못 만나가지고 내 인생이 꼬인 것 같지만 아니에요. 하나님 아버지를 제대로 만나면은 세상 아버지 잘못 만나서 인생이 꼬인 게 다 풀려요.
예? 그러니까 이런 상관관계 속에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잘 기억하십시오. 나는 무슨 상관 속에 살고 있는가? 그 속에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와 응답이 있음을 믿고 여러분이 늘 하나님 아버지와 예수님과 성령님과의 이런 아름다운 관계 속에서 은혜와 복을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